안녕하세요. 에스엠비의 수호자 아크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SMBholdings의 에스엠비 마스터 코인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SMBholdings의 에스엠비 마스터 코인은 게이트아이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게이트아이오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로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되고 규모가 큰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. 암호화폐 거래 분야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다양한 암호화폐 상장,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은 물론 수많은 알트코인과 신규 코인들이 상장되어 있어 사용자들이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다양한 거래 서비스, 단순한 현물 거래 외에도 마진 거래, 선물 거래, 파생상품 거래 등 폭넓은 거래 옵션을 제공합니다. 보안성으로는 이천십삼 년 설립 이후 중대한 보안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으며 hot wallet과 cold wallet을 병행하는 등 보안 시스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수수료는 평균적으로 영 점 이 퍼센트의 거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. 거래량이 많아질수록 브이아이피 등급이 올라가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부가 서비스로는 staking을 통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기능이나 launchpad를 통해 신규 코인 발행에 참여할 수 있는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에스엠비 마스터 코인의 역할. SMBholdings에 따르면 에스엠비 코인의 핵심은 마스터 and 브런치 코인이라는 자체 dual 암호화폐 시스템을 통해 실제 사용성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. 에스엠비 마스터. 에스엠비 마스터는 에스엠비 생태계의 중심 역할을 하는 마스터 코인입니다. 에스엠비 브런치 코인. 에스엠비 브런치 코인은 에스엠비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서비스 이용 및 결제에 사용되는 토큰으로 에스엠비 마스터와 상호작용하며 실생활에서의 활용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는 코인을 staking하여 수익을 얻거나 마스터 crypto 카드를 통해 실물 결제에 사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코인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에스엠비 마스터 코인과 에스엠비 브랜치 코인, 그리고 게이트아이오 거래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